소개팅에 나왔을 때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 있는 게 맞나? 쟤 나한테 호감 있는 게 맞나? 좋아하는 사람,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알고 싶어지는 게 저 사람의 속마음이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여자들도 쉽게 알 수 있는 남자의 호감 시그널을 준비해봤어요. 내가 만난 남자들이 썸 타기 전에 다 이런 행동들을 하더라고. 쉽게 거스를 수 없는 호감 시그널이라는 거지. 제일 흔한 게 버튼만 누르면 자동 재생되는 지자랑. 내가 고등학교 때 운동 좀 했는데, 내가 해병대 제대했는데, 내가 예전에 되게 잘 나갔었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아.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기면 내가 얼만큼 매력적이고 내가 얼만큼 잘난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남자들이 이 여자의 지자랑보다 조금 더 원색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게 강력할수록 어 돈자랑 극혐, 어 지자랑 극혐, 근데 이게 극혐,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되는 거지. 내가 예전에 소개팅 받았던 남자 중에는 지자랑을 말로 하는 것 대신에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었어. 헬스장에서 막 허벅지 이만큼 드러내놓고 무게 이렇게 드는 거 있잖아. 뿅뿅뿅 이렇게 드는 거. 허벅지 막 근육 터질 것 같은 그런 영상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나 지금 헬스장인데 이러면서 보내는 사람들이 있었어. 이게 두 번째 시그널과 비슷한 맥락이에요. 자기의 일상, 자기의 계획 이런 것들을 나랑 공유하고 싶어해. 내가 묻지도 않았는데. 근데 이건 여자들이 알기가 좀 애매하거든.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그래서 이런 호감 시그널을 받고서도 아, 얘 나한테 관심 있는 게 맞나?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알면 보이고 모르면 안 보이는 거야. 나 오늘 퇴근하고 모임 있어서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할 건데 메리 씨는 뭐 할 거예요? 나 지금 출출해서 라면 먹고 있는데 메리 씨는 안 출출해요? 이것 봐, 얼마나 자연스러워. 되게 자연스러우니까 티가 안 나. 근데 생각을 조금만 다르게 해봐요. 내가 관심이 없고 내가 호감이 없는 사람한테 내 생활을 일일이 왜 보고하고 있냐 할 일 없이. 현대인은 되게 바빠. 겁나 바빠. 누가 나한테 자꾸 자기 일과를 시시콜콜 보고한다. 자기가 어떻게 할 건지 자기의 계획들, 내일의 계획, 모레의 약속들을 나한테 보고한다. 이러면 호감 시그널이야 그냥. 나는 근데 이 호감 시그널이 자연스럽지만 구십구 점짜리라고 생각해요. 왜 여자분들은 알 거 아니에요. 연애하면서 남자친구가 내가 묻지 않았는데 자기의 예정이라던가 일과들을 얘기해주면 되게 사랑받고 있다고 느껴지잖아. 그래서 이건 진짜 구십구 점짜리인 것 같아. 그리고 눈은 속일 수 없다. 불안정한 시선 처리. 이게 되게 애매하거든. 잘못 읽으면 나 혼자 김칫국을 그냥 일 리터 마시는 건데 제대로 읽으면 제일 확실한 시그널이에요. 모임에 가잖아. 내 관심 있는 사람이 생겼어. 그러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자꾸 힐끔힐끔 쳐다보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남자들도 똑같은 행동을 해요. 근데 이렇게 나를 쳐다보는 사람이 백 퍼센트 나한테 호감이 있다고 단정 지을 순 없어. 내 옷이 되게 섹시해서, 아니면 내가 되게 특이하게 생겨서 나도 모르게 저 사람의 시선을 잡아 끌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 그래서 그 분위기와 맥락을 읽어줘야 돼요. 소개팅에 나왔을 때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후자 쪽이 확실한 시그널이에요. 내가 소개팅을 진짜 많이 했거든. 근데 어 안녕하세요 이런 반응이 나온 사람들은 거의 다 애프터 신청을 했었어요. 그냥 처음부터 딱 견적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렇다고 막 잠깐 눈을 뗐다고 해가지고 애프터 신청을 안 하느냐 이것도 아니야. 그건 조금 더 지나봐야 알아.
이게 나의 경험이지 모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어? 확률이 높아. 그리고 여자들이 진짜로 잘 알 수 없는 남자들의 호감 시그널. 자주 마주친다. 세상이 좁아가지고 진짜 자주자주 마주치는 사람, 그런 우연히 겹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남자들이 관심 있는 여자, 호감 있는 여자랑 자주 마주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해요. 나도 어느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고민이 있다고 메일을 남자분들한테 많이 받거든. 자기가 짝사랑한 사람이 생겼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이런 메일들을 받으면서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이거였어요. 생각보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 우연을 가장한 만남들을 되게 많이 만들어내요. 그러고 심지어 되게 잘 만들어내. 엄청나게 자연스럽게 만들어내. 그러니까 여자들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내 동선에 갑자기 저 사람이 끼어들어가지고 자주 만나게 된다. 그런 우연이 계속해서 겹친다. 그러면 조금 더 유심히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봐. 근데 이게 되게 좋은 방법이다. 짱남이라던가 관심남이 있으면 이 방법을 꼭 써먹어 봐야 돼요. 여자들도. 사람은 자주 보는 사람한테 쉽게 호감을 느끼거든. 거기다가 그만큼 마주칠수록 친해질 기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늘어나니까 당연한 거야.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우연히 만난 남자한테 그 호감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가 자주 나타나는 도서관에 진짜 한 달 내리 간 적이 있었어. 거기서 죽치고 있는 거야. 우연을 가장한 그 기회를 만들려고. 당연히 뭐 친해졌지. 가까워졌지. 사귀진 못했지. 외국인이었거든. 그랬었어요. 슬픈 짝사랑이었어. 남자들이 어렸을 때부터 어른이 되고 한참이 지나서도 못 버리는 호감 시그널 중에 하나가 유치한 장난이에요. 내가 가끔 조카들을 보러 갈 때가 있거든요. 놀고 있는 거 보면 남자애들은 하나같이 지가 관심 있는 여자애들한테 짓궂은 장난을 쳐요. 아직까지 그래. 그건 변하지 않아. 그런 남자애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기가 관심 있는 여자한테 호감 섞인 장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을 괜한 말장난으로 표현을 한다던가, 아니면 조금 더 어린 친구들은 여자들이 싫어하는 스킨십 있잖아. 막 이렇게 볼 찌르고 볼 만지고 머리 흐트러뜨리고 이런 장난들을 통해서 호감을 내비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장난이라는 게 어느 정도 선만 지켜주잖아? 그러면 서로 사이를 되게 가깝게 만들어. 엄청나게 빨리. 그걸 아니까 남자들이 하는 거예요. 단순히 관심이나 호감에서 그치지 않고 저 여자가 좋아졌을 때 남자들이 많이 하는 행동이 그 여자의 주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 하더라고. 어, 그렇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여자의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그래서 어, 나 동성로에서 친구들 만나고 있는데 이러면 어, 나 그 근처인데 잠깐 가도 돼? 반대로 자기 주변의 사람들을 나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어 하더라고. 나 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한잔하고 있는데 잠깐 올래? 그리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스킨십 포인트를 만든다는 거. 뭐 손이 되게 차갑다던가 아니면 손 크기 재본다던가 별의별 거 다 있잖아. 그리고 어떤 구간에서 그 남자들도 여우짓을 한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사람을 꼬시기 위한 방법들인 거예요. 가볍게. 근데 남자들의 여우짓은 이미 예전에 한 적이 있어서 그냥 링크만 걸어둘게요. 주말 약속에 관대하다. 이 주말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퇴근하고 잠깐 보고 어디 약속 사이에 잠깐 텀을 두고 만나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거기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심심해서 할 일 없어서 네가 보자고 하니까 그래서 만나는 경우들도 있어. 근데 온전히 나를 위해 주말을 내주는 남자, 그 남자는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게 당연해요.
남자들이라고 주말에 집 밖으로 기어 나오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나오진 않잖아. 씻고 옷 갈아입고 면도 하고 기타 등등 머리하고 다 한단 말이야. 그 귀찮은 걸 아무것도 아닌 여자를 위해서 한다고? 그건 불가능해요. 여자들도 그건 불가능하잖아. 시간이 아까워. 그럴 바에는 그냥 배 긁으면서 집구석에 누워있는 게 훨씬 더 좋아. 그냥 주말을 내주는 거는 말 다 한 거예요. 솔직히 남자들의 호감 시그널이라던가 관심 시그널이 궁금할 때는 내가 이미 관심 있는 남자가 생겼기 때문인 경우들이 많잖아요. 나도 겪어봐서 알아. 그 관심남한테 어 이런 시그널이 보이면 음 역시 그랬군 이렇게 뿌듯해하고만 있지 말고 확실히 낚아채야 돼요. 인생은 실전이니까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가 놓치는 경우들도 적지 않게 봤거든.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